오.
아.
아니 이거 제발
아아!
오.
어 제발. 제발.
제발 제발 제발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어.
제발. 아니 아니 잠깐만 레이저 왜 나, 아니 레이저에서 나와, 레이저에서 나와, 레이저에서 나와, 레이저.
아 잠깐만. 일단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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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오케이, 오케이. 됐어, 됐어. 아 레이저. 아 됐어, 됐어, 됐어. 아아.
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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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뒤에 뒤에 뒤에.
어. 아 뒤쪽이.
아니, 뒤에 기다리면서.
아, 천천히, 천천히.
여기 여기서 떨어지면 빡빡이.
아 빡빡이 백골드.
네, 빡빡이 확인. 어 핫도시도 빡빡이.
아니 저 올라왔어, 저 올라왔어. 저 제 힘으로 올라왔어요. 제 힘으로 올라왔어요.
아 쟤 어떡해.
그냥 가죠, 그냥 가죠. 어어.
오케이 3 명이.
아, 이거 땡겨져서 못 가요. 땡겨져서 못 가. 떨어지지 마요 이번엔. 하자마자.
응.
뛸게요 이제.
아 달리기 감당 안 되면 천천히 가요, 천천히. 아 천천히 가라니까.
오케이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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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 보고 가요. 아래 보고 가 아나씨.
아니 잠깐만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.
올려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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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줘.
<laughs>
아 왜 자꾸 떨어져?
자리 잡아요, 자리 잡아요. 나머지
<laughs>
야, 잠깐만.
자리 잡 <laughs> 자리 잡.
아, 야, 야, 야.
아니 아니 진짜 왜
안돼! 여기 잡아, 잡아, 잡아. 오 다행이다.
아니 아나씨 뭐예요? 왜 뒤에 잡고 있는데 왜 뛰어가요 벌써?
<laughs>
장난인 줄 몰랐어요.
안 되겠어요. 아나씨가 하나 둘 셋 해요 이제. 기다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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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야, 야, 야.
아 아 아.
아니 딸기씨는 왜 떨어져?
어.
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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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가만히 가만히 가.
아, 뒤로, 뒤로, 뒤로.
아니 다 집중해요.
<laughs>
그 한 명 떨어지면.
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
시프트 꼭 안 눌러도 돼요.
야.
<laughs>
딸기씨 집중 안 하죠.
하나 둘 셋.
아 하고 있어요.
자.
푸 벌써 긴장되는데 어떡하죠?
어?
어머.
아니 왜 벌써 떨어져?
아 진짜.
아니 잠깐만.
<laughs>
아 레이저 한번 더 봐야 되잖아.
아니 지금 떨어지면 어떻게 가? 아 그냥 뛰죠 뛰죠 뛰죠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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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.
아니, 아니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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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nice nice nice. 해줘 해줘 해줘.
저 버텨.
올려줘 올려줘 올려줘.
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 올려, 어떻게. 오케이. 어 레이저, 레이저, 레이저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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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길 왜 떨어지는 거야?
아! <laughs> 진짜 미치겠네.
아니 시작도 안 했는데.
저쪽 아니야?
어디, 어디지?
여기잖아.
딸기씨 깨기 싫죠?
<laughs> 깨고 싶죠. 누구나 깨고 싶죠.
아니 저기서 떨어지는 건 내가 볼 때 트롤이야.
그니까요. 아니 방금은 진짜 거의 망골드 내야 했는데?
<laughs>
아니 이 엘리베이터만 몇 번 타는 거야? 이거 고장나서 떨어지겠어. 뭐야 이거? 아니 아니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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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 머리 아래 뭐해?
아아! 아 누구야? 아니 누구야?
아.
딸기씨 같은데?
저 아니에요.
본 거 같은데? 내 밑에
<laughs> 아 저 아니에요.
핑크색밖에 없었는데?
좀 숨 좀 돌려야겠다.
아니 숨을 거기서 골라요? 아 기다려봐.
<laughs> 알아서.
아니 딸기.
아, 난 분명히 봤어. 딸기야.
<laughs>
나 진짜 봤어.
맞아.
이거 어떻게 가요?
<laughs>
여기서 올릴 수가 있나?
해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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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요.
되는데? 반동 이용해서, 반동 이용해서. 저희가 끄는 건 불가능할 것 같고.
오케이.
됐다, 됐다, 됐다.
땡겨봐요, 한번.
1 명만, 1 명만. 이거 끌죠 얘는?
이게 뒤에 누르면서, 뒷키 누르면서.
1 명이니까. 네. 1 명이 됐다, 됐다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 기다려봐요. 어디로 갈지 봐요, 어디로 갈지.
오면 여기 오긴 하거든요. 뛰어.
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캐리했어요.
어.
아나씨도 나이스.
제가 새로운 경험 시켜드린 거죠. 이렇게
여기로 뛰어?
<laughs>
발사.
딸기씨, 쉿. 이 하나, 둘, 셋 맞출까요?
좋은 거예요.
아니면 그냥 알아서 갈까요?
1 둘 셋 다.
고!
오케이.
잠깐만요.
오.
예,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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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어 아유
뒤로 뒤로.
아!
아니, 진짜 왜 아나씨랑 똑같은 거야?
아니 어.
<laughs> 저 왜요?
감을 믿을래요. 그 브리핑을.
감을 믿죠. 감 오죠.
아니,
어 아파.
빨리, 빨리, 빨리.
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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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아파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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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아.
매달리죠. 그냥 제가 갈게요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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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어어어어어. <laughs>
아, 올려줘, 올려줘, 올려줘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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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니 누가 떨어졌어요?
누가 떨어졌었어요?
딸기씨.
안 떨어졌는데?
<laughs>
딸기 떨어졌었어.
네.
응? 저 안 떨어졌는데.
버그인가?
예? 네 나한테 아무도 안 떨어진 걸로 보이는데?
저도 안 떨어졌는데. 아니 갑자기 한투씨 앞으로 가면서 <laughs> 하길래.
<laughs>
아니, 진짜 제 화면에서 딸기씨 떨어졌다니까요.
나도 떨어져 있었어.
네.
아니.
<laughs> 아니
아, 여기 끝에 매달려 있었어 진짜.
뭔 소린가 했네.
아니 개웃기네.
아니 그러니까 렉 걸린 건 아는데 이 안 떨어진 화면에서 핫도시가 그렇게 다급하니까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알겠어, 알겠어.
<laughs>
집중, 집중.
아니
여기서 웃으면 안 돼요. 아, 웃음 다 빼고
아
<laughs>
가요. 웃음 빼고 가요. 여기 진짜 떨어지면 못 웃어요.
<laughs> 오케이. 이제 천천히.
아, 빨리 웃고 가, 웃고 가. 다 웃고 가.
<laughs>
아니, 그만 웃어요, 그만 웃어요. 웃음 금지.
아,
마이크 꺼, 마이크 꺼.
아니, 마이크를 끄면 되는 게 아니잖아요.
아니 오케이 가죠.
됐어, 고!
슬픈 생각. 저희 지금 태초마을이에요.
아, 천천히, 천천히 조금씩.
자 앞에 서시고 하나 둘 셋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다행이다.
천천히.
자 다시 일자로 만드시고 하나 둘 셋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천천히, 천천히.
좋아, 좋아, 좋아. 1 번만 더 하면 돼, 1 번만.
여기 쉬워요, 여기 쉬워요. 일자로 보게, 일자로 보게.
일자로 만들고 하나 둘 셋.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다행이다.
좋아요. 떨어지지 마, 떨어지지 마. 누가 올려야 돼요?
한 명, 한 명만, 한 명만.
어어. 어. 왜 다 떨어져?
가운데 자리 잡아요. 가운데 자리 잡아, 가운데 자리 잡아, 가운데 자리 잡아.
아아 나도 떨어졌어.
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.
잡아, 잡아, 잡아.
<laughs>
아 제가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.
아니,
아니
<laughs>
제발, 제발, 제발 자리 좀 잡아봐요, 제발.
1 명 끌면 1 명 더
아, 됐다, 됐다, 됐다.
오케이 됐다.
조심, 조심.
근데 한번 뛰어보고 싶은 그런 느낌 알아요?
예?
뭘,
한번 뛰어보고 싶은 느낌.
잘하는 사람이 말하면 모르겠는데,
<laughs>
<laughs>
바로 떨어질 것 같거든.
아니 저는 컨트롤 지려서 하죠.
네, 그럼 이제 태초마을 가고 끌 것 같아요. 여기 넘어간다 해도 저 맨 아래에서 대기해요.
아, 여기서 떨어졌어, 우리는.
<clears throat> 하나, 둘, 셋.
기다려. 네.
맨 아래, 맨 아래에서.
오케이. 대기, 대기.
여기. 타이밍을 맞출 거예요? 아니면 뭐.
맞추죠.
맞추죠? 오면은 이제 하나 바로 뛰어요. 하나.
아,
야, 잠깐만.
어어어.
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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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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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아니, 아니, 아니.
아니.
아니, 아니.
아, 왜 떨어지는 거야 이거? 나?
아 진짜 에바야. 아 진짜.
아, 제발 제발 제발.
어.
올라올 때 조심, 올라올 때 조심.
올라올 때 조심. 어 레이저 조심. 오케이.
뒤에서 대기.
자.
너무 끝으로 가지 마요.
다음 거 오면 하나 둘 셋 할게요. 하나 둘 셋.
아, 잠깐만, 그걸.
하나 둘 셋. 어어 다시, 다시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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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야, 뒤, 뒤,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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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잠깐만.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이거 어떻게 해요?
이거 처음에 오면 뛰고 또 가다가 다시 돌아오면 뛸 거예요. 제가 드릴게요, 이거는.
네.
자, 하나, 둘, 셋. 자, 하나, 둘, 셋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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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오 깔끔한데요?
나이스, 나이스.
어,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.
한 명씩 가자.
너무 가면 땡겨져요.
한 명씩 그냥 한 명씩. 어.
어.
아니, 딸!
아.
<laughs>
야! 네.
기다려봐요.
잠깐만, 잠깐만. 진정해, 진정.
저기 맨 앞으로 가서 또 아까처럼 끝에서 대기할 거예요.
오케이.
아니 이거 저기까지 점프할 수 있어?
하나. 뒤에서 좀 뛰면서 가야 돼. 하나 둘 셋. 야!
아,
우. 다시 대기, 대기, 대기. 딸기 올려야 돼.
자리 잡아, 자리 잡아, 자리 잡아.
딸기씨 올리고.
아,
자리 잡아, 자리 잡아, 자리 잡아.
어어?
자리 잡아, 자리 잡아, 자리 잡아.
아.
자리 잡아요. 떨어지지 마요. 올려줘요.
어 떨어질
제가 못 올려요. 자리 잡아, 자리 잡아. 자리, 아니, 왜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, 진짜. <laughs>
<laughs> 안돼. 레이저 조심. 레이저 조심.
떨어지자마자 손을 떼요, 손을 떼요.
딸기씨 올라오세요.
딸기씨 일단 올라와봐요. 너무 뒤로 가지 말고, 너무 뒤로 가지 말고.
잠깐. 우리 할 수 있어. 우리 할 수 있어.
입국 눌러요.
일단 교대됐는데?
<laughs>
<laughs> 암튼 한 명 끌어봐요, 한 명 끌어봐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제 한 명 마지막 라스트.
아니,
아, 에.
그 마지막 한 명 남으면 한 명만 끌어봐요.
<laughs> 아. <laughs>
오 레이저, 레이저.
우와.
한 명 진짜 라스트 한 명 제발.
한 명만, 한 명만. 아니, 아니, 아니.
아니 진짜.
아, 씨발.
어? 어?
아니, 아니, 진짜.
<laughs>
<laughs>
와 이 사람들 어떻게 어지러워.
어.
마지막 진짜.
야, 이 사람들이랑 어떻게 깨지?
좀? 좀 올라올 수 있다. 오케이, 오케이.
어, 됐다 됐다.
뒤에서, 뒤에서 대기, 뒤에서 대기. 아,
아니 왜
아, 잠깐만,
진짜 제발.
어어?
왜 다
어어?
아니, 제발 자리 좀.
떨어져?
아 가만히 있어 그냥 가만히. 아무것도 손대지 마. 1 명.
밀리는 거 조심, 밀리는 거 조심.
오케이.
아, 누가 계속 나 밀어.
이게 사슬 때문에 어쩔 수 없어.
Last, last, last man.
알아서 땡겨줘요. 아니, 아니.
아!
<laughs>
아. <laughs>
어, 좆됐다 좆됐다
<laughs>
여기,
좆됐다.
아 근데 이건 진짜, 진짜 무리 아 제발.
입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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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구,
아 제발 버텨줘.
아!
입구.
레이저, 레이저, 레이저. 아 레이저.
이거 레이저 조심, 레이저 조심, 레이저 조심.
오호. <laughs>
어.
<laughs> 아니, 제발.
이게 되네.
아니,
아
어.
제발.
잠깐만, 잠깐만.
<laughs>
<laughs>
아아. 핫도시 제발.
하도씨가 떨어지면 저희 둘이 올라가지 않을까요?
아 하지 마요. 그런 거 하지 마.
끌었어, 끌었어.
제발 제발.
이렇게 핫도시 올리고 나 왜 떨어지고?
제발.
가만히, 가만히 떨어지면 가만히 떨어지면 가만히 움직이지 마요.
어.
아, 제발, 제발 자리 좀, 제발 자리 좀 잡아봐요. 하나씩 제가 끌게요.
아 진짜 어지럽다.
아, <laughs> 마지막 한 명 끌어줘요. 아니, 오케이,
와.
됐어?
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
올라왔어.
와.
아니 뭐 올라가면 다 막혀 있어.
아, 제발, 제발.
오 올라왔어, 올라왔어.
오.
아.
어떻게 했냐?
아니, 이거 제발.
아아!
오.
어 제발, 제발.
제발, 제발, 제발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제발, 아니.
아 잠깐만. 좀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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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아니, 잠깐만, 제발.
오케이, 오케이. 내가 했어, 했어.
레이저에서 나, 아니, 레이저에서 나와.
아 레이저. 아 됐어, 됐어, 됐어.
레이저에서 나와, 레이저에서 나와.
어 됐어.
레이저에서 나와. 제발.
됐어, 됐어.
어.
잠깐만.
아니, 너무 끝이에요, 너무 끝이에요. 너무 끝이에요, 너무 끝이에요, 너무 끝이야, 너무 끝이야.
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.
너무 끝이야. 좀 앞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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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.
아 움직이지 마. 말 걸지 마요, 말 걸지 마.
<laughs>
오.
앞으로 가.
오.
오케이.
<laughs>
야, 딸기씨 끌게요.
아 어떡하지? 레이저 그냥 갈까요?
아니 나 밀다가 바로 뛰면 안 되나?
셋이 갈까요 그냥?
잠깐만, 잠깐만, 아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셋이서 제자리 점프 한번 해보죠. 제자리 점프.
하나 둘 네 하나
하나, 둘, 셋. 오케이, 갈만해, 갈만해, 이 정도면.
어. 갈만한 거 맞아요?
맞아.
아.
근데 저희 완전 잘 맞춰야 해요.
아 또 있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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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아. <laughs>
제발, 제발, 제발.
아 잡아, 잡아!
잡아, 잡아.
잡아!
에이, 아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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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. 점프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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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대.
점프.
어.
어.
아니, 진짜.
아. 아 저 레이저 어떡하냐 진짜.
야!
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 아니 뭐야 마지막에 점프하는 거.
아 누가 밟았어?
<laughs>